드립니다. 네, 이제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우리 두 절이니까요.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네, 오늘은 사도행전 강해가 마지막으로 끝나는 날입니다. 사도행전 강해 93번째 시간이죠. 교회를 우리가 처음 개척을 하고 시작했던 이 강해 설교가 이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을 좀 이해하고 사도행전의 내용과 그 안에 있는 분들의 이야기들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들을 좀 이해하고 그걸 좀 깨달아서 믿고 하게 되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고 또 교회의 시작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면서 좀 교회를 세워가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교회에 대해서 또 교회 안에서 또 교회 안팎에서의 성도의 관계들에 대해서도 또 이제 또 배워갈 텐데, 그것은 또 요한 1서를 통해서 수요일 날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 배워가게 되고 또 요한계시록을 배우게 되면 거기 있는 일곱 교회를 통해서 교회가 어떠해야 되는지, 어떤 것이 제대로 된 교회이고 이 시대의 교회는 어때야 되는지, 마지막 때라고 불리는 이때는 어떤 교회가 정상적이고 진짜 교회인지 이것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죠. 쭉 이어서 계속해서 이렇게 해 가게 될 겁니다. 어쨌든 이제 이 처음으로 시작했던 이 사도행전이 오늘 93번째 시간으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책을 계속해서 들으면 지루하기도 하고 또 웬만한 그런 열정과 이런 마음이 없으면 같이 하기가 힘든 내용인데 수고하셨고요. 또 하나님 편에서 우리 이 사도행전은 구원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여정이 그려져 있는 구원의 서사시입니다. 구원이 이 하나님의 복음이 그 당시에 거의 땅끝으로 여겨졌던 로마 그리고 스페인까지 이제 여기 이후에 이제 사도행전 이후에 계속해서 전해지는 그런 내용들이 사도행전에서 거의 마무리가 계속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교회의 역사를 보면 이 시기에 유럽뿐만이 아니라 사도들이 인도까지 가서 그리고 그 외에는 다른 멀리 아라비아나 이런 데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던 기록들이 있죠.
근데 그 중에 사도행전은 유럽 지역에 그 소아시아와 유럽 지역에 복음이 전해지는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는 구원의 서사시입니다. 하지만 이 책의 사람 편에서의 주인공들이 있죠. 이 책은 하나님이 주인공이시지만 사람 편에서의 주인공들이 있는데 그들은 사도들, 이 스데반을 비롯한 일곱 집사들, 그리고 이분들과 동역했던 동역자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곳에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었던 이방인과 유대인들, 그들이 다 있는데요. 그들 쪽에서 생각해 보면 이 사도행전은 믿음을 지키고 자기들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겪었던 고난과 아픔의 서사시입니다. 하나님 쪽에서 보면 이 사도행전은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는 여정이 그려진 아름다운 구원의 서사시이지만 그 책에 같이 기록되어 있는 그걸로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고난과 아픔의 서사시라는 것이죠. 이거를 외면하고 단순하게 이 사도행전에 기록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대충 이렇게 보면서 감동적이다, 아름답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인 나와 똑같은 그리스도인인 사도들과 당시의 초대 교회의 교인들을 철저하게 타자화시키는 그런 겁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그들과 내가 다를 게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기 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타자화를 하면 믿음이 잘못되게 됩니다. 이상한 믿음을 가지게 되죠. 그런 이상한 믿음을 가지게 되면 구약에 나와 있는 부자가 된 사람들, 그들에 대한 것만 나와 일치를 시키고 나에게 투영을 시키지만 고생하고 고통받은 사람들은 타자화 시키는 거죠. 철저하게. 그러면서 잘못된 신앙과 신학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현대의 미국과 한국에 만연돼 있는 이런 번영의 신학 이런 걸로 계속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걸 들으면서도 잘못된 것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 철저한 타자화 때문입니다. 나와는 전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 그들은 대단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고난도 아름답게 견뎠을 것 같은 이렇게 이해하는 거죠. 자, 저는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 사도행전 설교도 많이 들었고 사도들과 동역자들의 이야기도 많이 들었는데, 자, 그러면서 그분들과 같은 사람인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분들의 고난과 고통을 보면서 멋지고 의미가 있는 희생이라면서 감격과 감사만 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물론 그분들의 고난과 고통으로 우리가 복음을 듣게 되었고 나 자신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만, 그 이유만으로 우리가 감격하고 감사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더 중요한 이유 때문에 우리가 감격하고 감사하는데, 보통의 사람들이, 그건 뭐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타자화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 한편에 나는 그렇게 살 리가 없다 라고 믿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렇게 타자화하고 나와는 다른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좀 살펴봐야 합니다. 가장 먼저는 이 책의 주인공들의 고난과 순교로 전달된 복음이 나에게 정말 가치 있는가라는 것이고, 그 다음은 정말 나는 그들처럼 살 리가 없는가입니다. 자, 첫째로 사도행전의 주인공들의 고난과 순교로 전달된 복음은 여러분에게 정말 가치가 있습니까? 라는 이 질문은 복음이 여러분을 구원했는지에 관한 질문입니다. 복음의 가치, 그들이 고난당하고 나에게까지 전달된 이 복음의 가치는 다른 걸로 표현되고 다른 걸로 인정되는 게 아니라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로 인정이 됩니다. 구원의 이 복음의 가치는 다른 어떤 것으로 우리에게 증명되는 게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는가, 그거 하나로 증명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죄와 그 대가인 사망에서 스스로는 절대 벗어날 수 없었던 여러분을 그 그리스도의 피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피가 묻은 그 복음이 구원한 게 맞느냐는 질문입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복음을 내가 믿어줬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내가 복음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었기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은 거지, 내가 그것을 믿어주었기 때문에, 교회에 가줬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구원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전해진, 그리고 그래서 깨끗게 된 이 내용을 나에게 준 그 복음, 이것이 내가 구원받은 원인인 것이죠. 자, 여러분 그게 맞다면, 그리고 그렇게 믿으신다면 여러분은 우리의 두 번째 질문인 정말 나는 그들처럼 살 리가 없는가라는 질문에 스스로 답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들의 피로, 그들의 고난으로 나를 구원했다면 내가 어떻게 될지는 분명하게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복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다 그들처럼 살았기 때문입니다. 다 그들처럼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살면서 나만의 사도행전을 써내려 갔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신앙의 선배들, 믿음의 선배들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신앙과 믿음의 선배들은 이 세상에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이 그렇게 존중받고 존경받을 만한 선배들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들을 그렇게 부르는 이유가 그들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기 때문인 것이죠. 기억하지 못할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사도행전 강해의 첫 번째 시간의 제목이 나만의 사도행전을 쓰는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성령의 바람을 타고 유럽으로 라는 것이 가장 큰 제목이었다면 이 사도행전의 부제는 나만의 사도행전을 쓰는 법이었습니다. 그 첫 시간을 시작하면서 저는 제 신앙생활의 중심이 설교이고 설교를 위해 공부하고 준비하고 기도하는 것이 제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말씀을 바르게 전하려고 노력을 하는 설교를 그렇게 함으로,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설교를 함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의 역할을 한다고 믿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문을 했죠. 자, 그러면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에 맞는 사역 또는 신앙의 행위, 그리고 여러분에게 있어서 신앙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의 행위는 무엇입니까? 네, 이런 질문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여러분 스스로 나만의 사도행전을 써가는 방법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로 하고, 어떤 사람은 사랑으로, 어떤 사람은 섬김과 봉사로, 어떤 사람은 헌금으로, 어떤 사람은 전도함으로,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저같이 설교를 함으로 사도행전을 쓰는 것이죠. 이 다른 어떤 것들과 설교와는 차이가 없이 똑같이 귀한 것입니다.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은 설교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목사가 가장 귀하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목사든 집사든 그 누구든 주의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면 모두 하나님 앞에 똑같다 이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 같아요. 그리고 각자 자기에 맡겨진 사역을 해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는 이 지난 92번의 설교 속에서 여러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의 다양함과 그들의 똑같은 중요성을 배워왔습니다.
자, 베드로를 비롯한 12명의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을 담당했었죠. 초대교회에서 사도들은 우리는 말씀과 기도에 이것만 하겠다라고 이야기했고, 7명의 집사님들은 공동체와 공동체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또 안디옥 교회는 기도하면서 선교사를 보냈고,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고, 실라는 충실한 동역자였고, 아볼로는 설교를 했습니다. 자주장사 루디아 있죠. 이 자주장사는 자주빛 옷감을 파는 것을 이 자주장사라고 하는데, 자주빛 옷감은 그 당시에 굉장히 높은 사람들만 입던 옷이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루디아도 부자였을 거라고 다들 이야기를 합니다. 말하자면 요즘으로 보면 그 명품 회사 사장 뭐 이렇게 보면 이해가 쉽겠죠. 이 자주장사 루디아는 열심히 일해서 복음을 위한 물질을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이들 외에도 이 사도행전에는 많은 사람이 등장하지만 그 누구도 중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모두 자기만의 사도행전을 썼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죠. 자, 저는 여러분도 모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어떻게 살았는지 기록을 남길 수 있다, 이렇게 2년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사도행전은 어디쯤까지 쓰여졌습니까? 잘 써지고 있는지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자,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사도들, 이분들은 그 엄혹한 세대에 어떻게 사도행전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었을까요? 자, 그들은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면서, 오늘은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면서 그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한 가지는 바로 성령의 충만입니다. 사람들은 믿음이 좋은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믿음이 좋아야 된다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소위 말하는 이렇게 위대한 사도들과 같은 믿음의 선배들과 같은 삶을 살아가려면 믿음이 좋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이 아무리 좋아도 절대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나 스스로 믿는 거는 아무 가치가 별로 없어요, 여러분. 제가 또는 어떤 사람이 스스로 마음속에 계속 생각을 합니다. 미국 대통령이 우리 아버지요. 계속 생각을 하고 믿어요, 혼자. 정신 나간 거지 그거는 전혀 아무 상관이 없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스스로 확신하는 어떤 믿음이라는 것은 별 가치가 없어요. 별 역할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내가 뭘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 할 수 있다. 이번에 우리 올림픽 야구 중계를 보면서 박찬호가 계속 이야기를 하죠. 할 수 있다는 믿음과 긍정적인 뭐를 가지면 충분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무리 믿어도 안 되는 건 안 돼요. 실력이 없으면. 그들에게 필요한 건 운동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실력이지 믿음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에서 신앙생활을 강력하게 해나갈 수 있고 사도들과 믿음의 선배들 같이 해갈 수 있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고 사도행전을 나 혼자 나만의 것을 써갈 수 있는 능력은 오직 하나, 나의 믿음이 아니고 성령의 충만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그렇게 할 수 있게 만든다, 이런 이야기죠. 성령의 충만함 때문에 사도들이 최초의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최초의 사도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을 완전히 잊어버린 이상한 생각인 거죠. 믿으면 할 수 있다는 이런 건 세상 종교들이 가르치는 이상한 그런 거예요. 믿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믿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가고 믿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할 건 성령의 충만이지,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해가지고 믿음을 이렇게 더 많이 가지려는 노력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여러분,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사도들은 성령의 충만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의 주인공들이 되죠. 그렇다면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결정적인 계기는 뭘까요? 바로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아멘. 자, 제자들은 이 명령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성령을 기다리면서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합니다. 자, 그 결과 그들은 성령의 충만을 받았고 결국 예수님이 안 계신 상태에서 사역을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옆에 계실 때 이들이 뭘 했다는 역할은, 한 역할은 별로 없어요. 성령을 받자 예수님이 안 계신데도 사역을 시작하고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도 그들이 증거한 복음, 곧 예수의 삶과 사역에 대해서 듣고 믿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난 후에 그들의 삶은 예수님을 따르던 삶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으로 완전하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다락방에 모였던 120명의 제자들 가운데 12명의 사도가 있었고, 자, 그들은 교회의 지도자가 되고 선교사가 되었지만 나머지 사람들 있죠? 108명의 사람들은 삶의 자리에서 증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12명의 사도만이 아니라 그들이 삶의 자리에서 증인으로 살았기 때문에 기독교는 증거가 있고 증인이 있는 진짜 하나님을 따르는 종교가 될 수 있었던 거죠.
혼자 신념을 가지고 하는 것은 뭐 종교 같은 걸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진짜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증인이 있고 증거가 있고 이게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들이 사는 환경이나 가족이나 어떤 것도 변화되지 않았어요. 12명의 사도는 변화가 되었을지 모르지만 나머지 108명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요. 다 똑같았어요. 변한 건 성령을 받은 나 하나죠. 그렇지만 그들의 삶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변화되고 패러다임이 전환된 것이죠. 삶의 목표가 전환되고 자기가 따르는 것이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다르게 표현한다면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전환된 거예요. 관점이 바뀐 것이죠. 똑같은 일상을 살아가지만 삶의 목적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변화된 겁니다. 그래서 삶을 사는 방식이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으로 변화된 거예요. 저는 이렇게 사도행전은 그냥 예수님을 쫓아만 다니던 사람들이 성령을 받자 변화돼서 시작이 된 겁니다. 사도행전은 그냥 사도들의 믿음이나 마가다락방의 120명의 믿음으로 시작된 게 아니고 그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 시작이 된 거예요. 예수님의 명령을 받고 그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따르고 순종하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목숨을 걸고 기도한 거죠. 뭐 예수님을 다 죽이려고 했고 제자들도 당연히 그런 위기를 당할 수 있었지만 이들은 모여서 기도했고 성령을 받고 모든 것이 변화됐다는 거죠. 저는 12명의 사도와 바울 사도가 한 일이 정말 크다고 믿습니다. 그렇지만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낸 선배들이 훨씬 더 귀한 분들이라고 믿습니다. 12명의 사도들은 성경에 기록이 되고 그들의 삶을 추적을 하고 사람들이 존경과 존중을 하고 뭐 가톨릭 같은 데선 성인으로 추앙을 하고 이러지만 이름 없이 죽어가고 이름 없이 삶 속에서 예수를 전하다가 핍박도 받고 이렇게 되었던 모든 분들의 삶이 훨씬 더 귀하다. 못해도 사도들과 같다. 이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같은 관점에서 교회는 목사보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성도가 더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려고 하고 있지만 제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 제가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은 다 예수를 믿습니다. 무슨 <laughs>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어울리고 저와 함께 만나는 사람들은 99%가 다 예수를 믿습니다. 심지어 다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산다 해도 그들도 그러고 있고 별로 그렇게 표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가 아닌 성도들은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천지에 널려 있죠. 그분들에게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고 그럴 때 우리 기독교가 참된 기독교가 될 수 있는 거죠. 증인으로 증거로 살아가기 때문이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어떤 분은 예수 믿은 지 오래되었는데도 개인의 신앙 여정을 모두 기록한 책이 이렇게 있다면 그 긴 세월, 예수 믿은 지 오래된 그 긴 세월이 많이 지워지거나 사라진 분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돼도 매일매일 자기만의 사도행전을 쓰면서 가는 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둘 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예수를 믿게 되고 성령을 받았어요. 그럼에도 다른 삶을 사는 이유는 성령의 충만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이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고 육신의 정욕을 따라가면 삶이 다른 겁니다. 성령의 충만을 구하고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구하고 하게 되면 내 삶의 배경이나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도 내가 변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 수 있게 되죠. 그러나 반대라면 나는 예수 믿은 지 오래됐지만 성령도 받았지만 육신의 정욕을 위해, 안목의 정욕을 위해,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만 살아간다면 나는 예수도 믿고 성령도 받았지만 별로 변화되지 않은 똑같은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자, 오늘 설교의 제목은 사도행전 29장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29장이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 오해하면 신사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이 사도행전 29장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단입니다. 이단. 그들은 오늘날에도 사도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래서 자기들 중에 뭐 누구는 사도고 누구는 뭐 사도의 또 뭐 제자고 뭐 이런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사도는 12명으로 끝입니다. 더 이상 사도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가 거기에 들어가고 나머지는 사도가 아니고 사도의 제자들, 그리고 만약에 목사가 있다면 사도적 직분을 가진 사람들, 사도적인 사도들이 했던 일을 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는 거지 사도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도가 있다면 그 사도가 말을 하는 것은 시간상 지금 드러나는 이 하나님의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사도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성경의 이 권위보다 위에 있는 겁니다. 성경은 오래된 옛날 거고, 지금 제가 사도라서 제가 지금 계시를 받아서 말한다면 제 말이 성경보다 당연히 위에 권위가 있겠죠. 2000년 전에 뭐 누가 썼는지도 명확하지 않은 증거가 별로 없으니까요. 그런 책보다 지금 제가 말하는 것이 훨씬 더 권위가 있는 거죠. 그들이 말하는 사도행전 29장은 그거예요. 그 이야기예요. 내가 사도다 라는 거고, 현재도 사도가 있다. 그래서 사도행전 29장이 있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사도행전 29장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자, 학자들은 사도행전 29장의 마지막 구절을 두고 오픈 엔딩이라고 부릅니다. 뭐 끝난 느낌이 안 들죠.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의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을 들은 성도들이 이어서 29장을 쓰고 또 써야 한다는 이야기죠. 이것을 뭐 사도가 또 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안 되고, 우리가 사도행전 29장을 또 써가고 또 써가고 계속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사도행전은 끝났습니다. 성경의 권위는 거기까지이고, 이제 우리가 써내려가야 하는 여러분의 29장은 아직 열려 있는 겁니다. 그동안 이 사명을 잘 해내지 못했더라도 여러분이 이제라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고 남은 생은 신앙의 여정에서 그런 기록된 책이 있다면 지워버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여러분 주위의 사람들도 기억하고 죽음 앞에서 여러분 자신도 기억할 만한 삶이 되고 싶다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기록된 사도행전, 곧 누구누구 행전을 써내려가고 싶다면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게 바로 제자들과 같은 길을 가고 성령의 충만을 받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주님의 나심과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 그리고 죽으신 것, 부활하신 것을 진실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믿음은 여러분을 담대하게 해줄 겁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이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뭐 세상에 뭐 자잘한 일에 그렇게 막 두려워 떨고 그러겠습니까? 부활을 믿는 사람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죽어도 다시 산다는데 뭐가 그렇게 두려울 게 있겠어요? 그리고 믿는다면 제자들이 어디에도 가지도 않고 기도하고 있었던 것처럼 기도하셔야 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기도하십시오. 성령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 성령을 충만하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기다리며 기도하셔야 됩니다. 자, 기도만이 여러분이 성령의 충만을 받는 비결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신다는 성령을 믿는 자는 이미 모두 받았지만 그 성령의 충만은 믿음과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실 일은 여러분의 생각이나 욕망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성령의 일하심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성령이 일하시면 내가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모두 그렇게 한다면 가장 먼저는 우리의 삶 자체는 어제와 똑같아도 삶의 방향과 목적은 제자들과 같은 증인의 삶이 되어 있을 겁니다. 나아가서 우리 교회가 증인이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살려고 하면 직업부터 바꾸고 신학교부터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고 내 삶과 직업과 가정도 똑같고 주위의 사람들이 똑같아도, 어제하고 똑같아도 오늘부터 삶의 방향과 목적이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우리 교회가 증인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함으로 여러분이 평생에 쓰시는 큐티노트나 성경 읽기표, 기도노트 이런 것들은 이제 앞으로 개인의 신앙생활을 적은 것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위대한 삶이 기록된 단 한 사람의 사도행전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다시 도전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은 성경책 속에 있지만 우리의 행전을 써 내려가시죠. 자, 우리 얼마나 살지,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사는 날까지 힘을 내고 그날까지 주의 일을 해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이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눈을 땅이 아닌 주님께 돌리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주님의 증인으로 살면서 여러분의 삶이 주의 역사가 되고 여러분이 사는 세상이 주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